알파 이십이라고 알파 경하고 한 컵씩 일 대 일 넣었어요. 일 대 일. 잘 섞어줘야죠. 섞는 건 항상 잘 섞어줘야 됩니다. 좀 되게 쓸 겁니다, 오늘은. 그래도 두 컵만 볼 거예요. 한 컵, 두 컵. 빨리 섞어줍니다. 빨리. 물이 빨리 붓게끔. 천천히 섞으면 어느 한쪽은 물이 많이 묻고 한쪽은 적게 묻고 그래요. 자, 이대로 수도. 많이 저으면 저을수록 섬유질은 계속 끊어져요. 만들지 않고 이 상태로 물에다 가져가 볼게요. 어쩌는지. 모양을 만들지 않고 물에다 한번 담가 봅니다. 그러면 그 모양 그대로 부풀지도 않고 그 모양 그대로 있습니다. 그냥 내가 떼어서 달았던 대로 그대로 동그랗게 겉에 표면만 만듭니다. 안에는 주무르지 않았어요. 겉에 표면만. 그 바늘에 달았다라고 상상을 해보십시오. 어떻게 글루텐 배합을 잘못하면, 물 배합을 잘못하면 굉장히 많이 부풀어 버립니다. 너무 크게 변화가 크게 일어나 버리면은 아, 붕어가 먹는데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요? 이대로만 떼어서만 바로 써야 됩니다. 여기서 더 주물러 버리면 안 돼요. 제가 손가락에서 조금 더 주물러 봅니다. 치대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치대서 이제 시간을 조금 더 길게 가는 거예요.